그 사랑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안녕하세요. 소화쌤입니다. 네, 오늘의 구구절절의 영상 주제는요, 바로 공망입니다. 공망 많이들 알고 계시죠? 우리가 재미삼아 아주 간단간단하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망의 글자의 의미는 비어있다의 의미입니다. 도너츠 보면 동그랗게 모형은 갖고 있어요. 그쵸? 모형은 갖고 있는데 가운데가 뻥 하고 비어있네요. 이게 공망을 표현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동작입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내 사주에 보면 많은 분들이 공망 하나쯤은 많이들 갖고 계세요. 공망이 비어있기 때문에 그 글자에 대한 집착이 좀 따릅니다. 자, 그러면 인성이 공망이면, 인성은 사길신입니다. 편인이 아니라 정인을 말하는 겁니다. 인수. 인수가 공망이면 모친의 사랑에 좀 애착을 많이 갖습니다. 네, 집착도 가죠. 어머님이 계시는데 그 사랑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또 뭘까요? 부모님이 모친이 있는데 모친과 떨어져 살 일도 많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모친이 내 아버지와 일찍 이혼을 하시고 재가를 했을 수도 있고요. 이것도 공망의 글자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니면 일찍 어머님이 돌아가신 경우도 있고요. 떨어져 살 일이 많다 보니까 내가 가장 노릇을 해야 돼서 나의 학업이 중단되는 경우. 그래서 이런 분들은 기회만 되면 자꾸 공부에 대한 애착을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뭘까요? 자격증을 따고 땄는데도 또 다른 걸 따고 싶고, 이것도 하고 싶은데 저것도 하고 싶고. <laughs> 근데 이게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무언가 배운다는 거에 대한 집착을 많이 한다는 거죠. 아이고, 좋죠. 네. 그것으로 나의 것을 채우고자 하는 그런 욕망이 좀 따릅니다. <laughs> 네. 재성이 공망이면 이와 반대겠죠. 아버지와 떨어져 살 일이 있다던가, 네, 일찍 돌아가셨다던가, 아니면 아버지 대신 내가 가장 노릇을 또 할 수밖에 없다던가. 그래서 재성이 공망이면 재물에 대한 집착이 좀 큽니다. 그리고 재물에 대한 손실도 많이 따르기도 하지요. 또 뭐 있을까요? 월지가 공망이면 사회성이 공망입니다. 일단 그러니 사회에 나가서 부단히 다른 사람들하고 이렇게 뭘까요? 서로 부딪히면서 이렇게 발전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글자가 공망이다 보니까 내가 그렇게 쓸 에너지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웃사이더로 빠지죠. 나의 독특한 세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전문직으로 나만의 프로로 전향을 해서 프리랜서로 활동하시는 분이 오히려 많다고 볼 수 있죠. 일지가 공망이면 배우자 자리가 공망인 거죠. 그런데 배우자는 있는데 내가 만족스럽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주말 부부가 될 수도 있고요. 배우자와 떨어져 지낼 확률이 많지요. 그리고 아니면 배우자가 이렇게 밤낮이 거꾸로 이렇게 생활하시는 그런 직업성을 가지는 분도 바로 공망의 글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입니다. 그다음에 시지가 공망이면 자식과 일찍 떨어질 확률이 많죠. 예를 들어 자식의 공부를 하기 위해서 유학을 빨리 간다던가 아니면 결혼을 빨리 해서 나랑 떨어질 일이 있다던가, <laughs> 네, 그럴 일이 많을 것 같고요. 네, 자, 오늘은 간단하게 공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영상이 참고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고맙습니다. 오늘도 소화쌤이었습니다.